사온 은캔. 제가 한참 오토캠핑 다닐 때 트란지아 스톰 쿡셋을 가지고 다녔거든요. 트란지아 너무 좋아서 트란지아에서 나오는 가스를 사서 쓴 적이 있어요. 12개짜리 두 박스 샀었고, 두 박스 사서 한 박스는 다 썼고 아직도 7개, 그리고 쓰던 거까지 해서 8개 남아있어요. 500짜리 샀는데, 아, 이건 500이 아니라 450이네. 대륙제관에서 만들었고 파커스 인터내셔널에서 판매했던 트란지아 이소가스 이걸 잘 썼었는데 방에다가 박스째 두고 쓰다 보니까 오래돼서 박스가 점점 삭아서 뜯어지네요. 박스 보수 좀 해주고 가스들 정리를 좀 할 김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보시면 박스에도 이렇게 트란지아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뭐 써있는 거 엄청 좋아해요. 그리고 요번에 사온 은캔도 여기 같이 일단 넣어서 보관을 해주겠습니다. 어차피 하나는 다음 달 캠핑 갈 때 써야 되니까 하나 빼놓고, 그리고 트란지아 거 쓰던 거 하나 빼놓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가스가 이거 말고도 엄청 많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맥스부탄에서 나오는 이소가스. 이것도 대륙제관입니다. 똑같이 트란지아하고 같은 대륙제관이고, 요거는 230이었나? 250이었나? 어우, 눈이 안 보인. 맥스부탄 230. 맥스부탄 230 6개. 이거는 아마 캠핑 행사 갔을 때 맥스부탄에서 이벤트 온 적이 있거든요. 그때 받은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오늘 알프스 원래 파란색이었죠. 디얼스하고 콜라보 했던 가스인데 요거는 태양. 태양이 어디 거냐면 스노피크 만드는 데가 태양이에요. 구분을 해놓을까요 그러면? 그리고 구형 은캔 작은 거, 구형 은캔 작은 거, Made in Korea인데 일본어로 써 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한번 찾아볼까요? Made in Korea니까 한문으로 써 있어서 Made in Korea 위에 태양 거 같아요. 은캔 110짜리 구형, 이것도 Made in Korea고 액출되는 모델이에요. 태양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헬리녹스 부탄 이소 녹스프로가스. 이건 대륙제관 MSR 110g짜리고 태양. 신형 금캔 스노우피크 프로이소 신형 금캔 태양 구형 금캔 프로이소. 요거는 made in Japan이에요. 아까 액출은 은캔은 made in Korea였는데 made in Japan. 영문도 써있지만 제조사가 어딘지 한번 볼까요? 금캔 구형이 몇 개 있어요. 썬연료, 이게 썬연료니까 태양이죠. 하이선, 이것도 태양일 것 같아요. 태양. 지난번에 소토 레귤레이터 스토브 리뷰할 때 가스를 요거 썼는데 너무 안 이뻐서 오늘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사왔습니다. 스노우피크 길쭉이 가스, 파열 방지 기능이 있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태양. 그래서 스노우피크하고 MSR은 태양, 알프스도 태양, 헬리녹스가 아까 대륙, 헬리녹스하고 맥스부탄하고 트란지아는 대륙, 스노우피크는 태양, MSR도 태양입니다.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거 스노우피크 길쭉이 부탄 새로 사왔어요. 기가파워 CB 부탄. 다음에 캠핑 가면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가스가 이렇게 많은 이유가 사람들하고 캠핑 같이 갔다가 사람들이 가스 쓰다 남은 거 버리잖아요. 그거를 그냥 다 들고 와요. 스노우피크 가스는 따로 누구한테 받은 거고 그 외에는 제가 하나씩 하나씩 들고 오거든요. 조금 남은 걸 모아서 쓰고 해요. 이 끝에 보시면 가스를 옮기는 아답터가 달려 있어요. 이 바구니에다 달아놓고 가스하고 가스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한쪽으로 모아서 사용하려고 여기다 달아놨어요. 쓰던 가스는 이 박스에 정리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은캔이 집에 있는지 몰랐네요. 그래도 어차피 은캔을 사서 강염 버너를 한번 써봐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은캔은 새로 샀어야 될 것 같고, 옛날에는 이 작은 가스 110짜리를 구하기가 엄청 어려웠어요. 이게 지금은 많은 캠핑용품 회사에서 콜라보 해서 자기네 브랜드를 인쇄해서 약간 이벤트성 있게 제조를 하기 때문에 작은 캔들이 브랜드별로 조금 조금씩 나오지만 옛날에는 안 나왔거든요. 이런 가스를 이동시켜주는 어댑터를 가지고 작은 캔에 충전해서 백패킹 다닐 때 다녔었어요. 근데 원래는 이동시키는 걸 하면 안 될 거예요. 위험하다고 알고 있어서 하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박스 열은 덕분에 가스 정리 싹 했습니다. 은캔 작은 거 구형은 하나 남았네요. 바구니에는 원래 잘 쓰는 트란지아 이소하고 스노우피크 은캔, 며칠 전에 강염 테스트 하냐고 개봉했던 거하고 주로 백패킹 갈 때 가지고 다니는 작은 캔 정리해주고 정리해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뒀고, 이 트란지아 박스에는 은캔 하나하고 트란지아 450하고 맥스 겹쳐서 두 개씩, 다른 것들도 겹쳐서 한 박스는 다시 쟁여두고, 요거 가지고 백패킹 다니고, 은캔 한 캔은 비상용으로 놔두고 다음 캠핑부터 가스가 떨어지면 이제 은캔을 하나씩 사야겠죠.